안녕하십니까. 강남 테마피부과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아, 금일은 그 연세가 좀 많으시고, 어, 이마에 이제 주름이 이제 이렇게 깊게 패여 있어서, 아, 이 주름을 갖다가 피고 싶다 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보톡스하고 필러 같은 거를 넣으면은 이게 쫙 다 펴질 거라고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벌써 이 주름이라고 하는 거는 수십 년 동안 이게 표정에 의해서 주름이 늘어났다가 펴졌다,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계속 그러다가 이 주름 자체가 벌써 피부가 이렇게 위축이 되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밑에 있는 구조물 같은데 근막이라든지 이런데 달라붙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피부를 아무리 당겨도 주름 자체가 그 주름 깊게 패여 있는 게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어, 일반 분들이 또 생각하기에는 그 밑에다가 필러를 넣게 되면 아, 이게 쫙 다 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주름 자체는 벌써 근막에 딱 달라붙어 있어서 그 포인트에다가 필러를 넣을 수가 없어요. 그 결국은 그 밑에다가 필러를 넣는 거라서 그냥 볼륨 자체가 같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륨이 위로 up되니까 약간은 개선될 수는 있지만 주름 자체, 개개의 주름 자체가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는 저희는 보톡스만 놔서요. 그 자체가 완전히 없어지지 않지만 그래도 그 아주 심했던 그런 주름 자체가 피부가 약간은 리프팅이 되면서 주름이 약간 더 펴져요. 그래서, 어, 연세가 좀 뭐 많지는 않아도 여기 근육 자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신 분들은 사십 대에도 굉장히 주름이 선명하게 아주 뚜렷하게 깊게 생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어, 보톡스를 놔서 주름을 리프팅을 시키고, 만약에 이분이 이마가 굉장히 이렇게 들어가 있다, 어, 이렇게, 이렇게 패여 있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깊게는 아니지만, 어, 볼록하지 않고 약간 패여 있다, 이런 경우에는 필러를 같이 combination 해서 볼륨을 갖다가 약간 높여드리면, 어, 이마 주름 자체가 좀 더 개선이 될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이렇게 깊은 주름이 형성되기 전에 미리 보톡스나 이런 시술을 아주 가끔씩 하셔서 깊게 악화되는 거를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